안녕하세요. 인증요정이에요. 오늘은 제가 가끔씩 이 제품 인증받지 않으셔도 돼요 라고 말씀드릴 때가 있는데요. 왜 인증을 받지 않아도 되느냐? 예를 들어서 USB로만 전원을 받고 빛만 단순하게 들어오면서 on off 기능만 있다. 색깔도 살짝 바뀐다. 아니면은 2분이나 동작을 하고 모터도 없고 빛과 소리만 나는 장난감이다. 그런 경우엔 제가 인증받지 마세요 대표님 이렇게 말씀드리거든요. 또 어떤 제품의 경우에는 한 곳에다가 계속 세워놓고 사용한 제품이기 때문에 이 제품은 굳이 배터리 인증 안 받으셔도 돼요 라고 말씀드릴 때가 있어요. 자, 그러면 나 인증요정이 인증 안 받아도 된다 그랬어. 그렇게만 얘기하고 수입만 하시면 될까요? 자, 말씀드렸죠. 분명히 법적으로 이건 인증을 받지 않고 수입하면 된다고 얘기를 했지만 관세청에서는 그걸 잘 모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실제로는 인증받지 않아도 되는 제품인데도 불구하고 세관에서 이거 인증서 주세요 라고 말씀하실 때가 있어요. 이런 상황에서는 국민신문고를 활용하면 되는데요. 응? 국민신문고? 왜? 도대체 무슨 상관이야? 라고 하실 수가 있어요. 국민신문고에서 내가 이런 제품을 어떻게 해서 안 받아도 된다 라고 알고 있는데 그게 맞나요? 라고 물어보시면 그쪽에서 네, 안 받아도 되는 거 맞아요 이렇게 대답을 해줘요. 그래서 국가기관에서 법적으로 해석을 해주니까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어떻게 하면 국민신문고를 사용해서 인증을 안 받아도 되는 제품인지 확인해서 컨펌을 받을 수 있는지 알려드릴게요. 일단 네이버나 구글이나 다음이나 포털 사이트 들어가셔서 국민신문고라고 검색을 하세요. 자, 사이트 들어갔어요. 들어가시면 로그인해야 되는 문의사항들이 있으니까 회원 가입을 하고 또 로그인을 해주세요. 공인증서로 로그인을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원하는 방식으로 로그인을 좀 해주시고요. 그러고 난 다음에 민원 신청이라고 써져 있는 커다란 박스가 있어요. 커다란 박스를 클릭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대표님이 기본적으로 어떤 인증 정보에 대해서 이메일 방식이나 어떤 식으로 답변을 받기를 원하느냐 이런 부분들을 체크한 다음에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쓰도록 되어 있어요. 내 제품이 간단하게 동작하고 USB로 전원받고 안쪽에 배터리가 있고 없고 이런 내용들을 좀 쭉 쓰시고 난 다음에는 이 제품이 인증을 안 받아도 되는 제품인지 받아야 되는 제품인지 문의를 남겨주세요. 그 다음에 국가기관을 골라야 하는데요. 내가 어떤 국가기관에 문의를 할지를 확인하려고 그 기관을 고르는 거예요. 이때 국가기관 리스트가 엄청 길 거예요. 여기에서 대표님께서 내 제품이 전자제품이다 라고 하는 경우에는 과기정통부라고 하죠. 과학기술정보통신부를 선택하셔서 질의를 하시고 국가기관이나 아니면 소속되어 있는 시험기관의 담당자분들이 내용을 검토하셔서 이 제품은 인증을 안 받아도 된다라고 최종적으로 답변을 받으실 거예요. 그러니까 국민신문고라고 겁내지 마시고 편안하게 질문 남겨주시면 인증을 받지 않고도 제품을 소싱할 수가 있어요. 이 방법 꼭 활용해보세요, 대표님. 이상 인증요정이었습니다.
좋은 날 되세요, 대표님. <laughs>